안녕하세요. 독썩에 미치다입니다. 아, 최근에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차도 솔직히 신경 못 썼는데요. 그래서 이번에는 한번 라이트를 갈아볼까 합니다. 아니, 라이트가 아니라 엔젤아이. 그 비엠더블유 최신은 G바디나 이런 것들은 앞에 이제 엘이디로 하얗게 들어오잖아요. 제 것도 기존에 하얀 걸로 전주인분이 바꿔놓으셨더라고요. 엘이디인지는 잘 몰랐는데 어쨌든 그거를 좀 바꿔보고 싶더라고요. 노란색 등으로. 아, 이거 보세요. 좀 가오가 안 살죠? 이 썩차는 썩차다워야 되는데 애매해요. 지금 보는 것처럼 이렇게. 어, 섹시한데? 아, 그래서 한 이 주 전에 미리 전구를 사놓긴 했었는데요. 아, 너무 귀찮아가지고 맨날 미루고 미루다가 오늘 뭐 할 것도 없고 해서 한번 해보려고 사부작거리면서 나왔습니다. 자, 우선 본넷 열어줘야 되고요. 이 레-, 전구 있는 곳 쪽에 보면은 이렇게 커버가 있습니다. 이 커버를 먼저 벗겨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쇠로 이렇게 보이시나요? 이게 잡아주는 버클 같은 쇠가 이제 양쪽에 있는데 저걸 우선 옆으로 제껴야 되고, 아, 이겁니다. 이거. 이거를 우선 제끼고 하나가 더 있어요. 양쪽에 하나씩 붙어 있어가지고 이거 다 제끼고 커버 떼고, 자, 이렇게 하면은 안에 전구들이 보이는데 이게 하나는 뭐 엔젤아이고 하나는 저희 그냥 일반 전조등입니다. 그래갖고 엔젤아이 부분에 잭을 이렇게 벌려가지고 뭐 살살 빼주면 됩니다. 잘 빠져요. 이 엘이디 전구도 제가 알기로는 꽤 비싼 걸로 알고는 있긴 한데 뭐 혹시 필요하신 분 있으면은 뭐 보내드릴까요? <laughs> 어쨌든 하고 나서 이제 뭐 똑같아요. Jack by jack이라고 해야 되나? 뭐 하여튼 뺀 데에다가 다시 그대로 꽂아주면 됩니다. 어렵지 않죠? 뭐 이렇게만 해도 뭐 오늘 할 일 다 끝났다, 이렇게 보면 됩니다. 그래서 한번 눌러보면 어 <laughs> 솔직히 아, 그 전에 하얀색보다 훨씬 더 멋있는 것 같아요. 내가 봤을 때. 자, 이렇게 일단 한쪽 마무리 했으니까 반대쪽도 한번 해봐야겠죠? 이게 이팔이 일이공 디가 차 자체가 작다 보니까 안에 이 정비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안 나와요. 차 자체에. 그래서 좀 손도 아프고 잘 안 빠지는 부분들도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쪽은 이 잭이 헐겁지가 않아가지고 엄청 빡빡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빼는데 애 좀 먹었습니다. 그래도 이제 썩차 오너라면 이 공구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. 일단 보이는 게 롱 노즈 있고, 그리고 그냥 조그만 드라이버인데 뭐 이런 거는 이렇게 대시방에 넣어놓고 급할 때 쓰면 되고, 네. 그래서 이 작은 드라이버로 우선 잭을 빼줬습니다.
그리고 뭐 아까처럼 다시 그대로 꽂아주면 돼요. 너무 쉽죠? 아, 날이 더워가지고. 또 이제 시동 한번 걸어서 양쪽 다 들어오는지 확인해 봐야겠죠. <laughs> 와, 근데 이제 제가 실수한 게, 여러분들은 이러지 마세요. 이 정비하고 나서 부품이나 공구 같은 것들을 시동 걸기 전에 저렇게 엔진 위에다가 올려놓으면은 특히 디젤 차라 엔진 진동이 심해갖고 다 떨어지더라고요. 바보죠, 바보. 커버도 떨어지고 엘이디 전구도 떨어지고 또 커버 하나가 밑에 깊게 빠져가지고 저거 빼는데 애 좀 썼습니다. 아우, 팔 다 긁혔고요. 이제 커버 시-, 다시 씌워야 되는데 이 빼는 거보다 넣는 게 더 힘들어요. 제가 아직 뭐 총각이라 그럴 수 있는데 하여튼 빼는 거보다 넣는 게 더 힘듭니다. 특히 이 오른쪽 라이트는 완전 안 들어가서 허리 아파서 허리도 한번 풀어주고요. 어쨌든 뭐 계속 열심히 끼다 보면 결국에 껴지더라고요. 쓰레기 정리도 한번 싹 하고 이제 아마 다음번에는 뭘 해볼까요?